보면은 K는요 14로 해석해서 풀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K는 14에서 풀라고 되는데 D가 연도 두 자릿수라 되어 있고요. D는 그냥 00이 맞아요. 이게 맞고요. C는 D는 0이라 할게요. C라고 하는 애는 앞에 있는 두 자리 되는 게 맞아. 마지막에 이제 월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월은 어떻게 계산하면요. 1월이면은 전년에 10일, 2월이면은 전년에 12로 계산됐거든요. 근데 아까 내가 M이 그러면은 지금 전년에 12월로 계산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전년이란 말을 썼죠. 맞지? 그 말은 이거 숫자 바꾸라는 소리죠. 이거 99로 생각하라는 소리고요. 얘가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죠. 지금 2월이니까 전년에 대해서 년 12월 14일 이렇게 계산해라는 소리잖아 지금. 그런 거 같거든요, 말을 하는 게. 그래서 F에다가 14가 K가 14가 나올 거고요. 아, M의 값이 그러면은 여기가 아까 5분의 13 곱하기 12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고 D가 99, 그 다음에 여기가 더하기 4분의 99 맞죠? 그 다음에 C, 4분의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40. 만약에 친다면 이렇게 계산되는 게 맞을 거고요. 아니면 내가 계산 아까 잘못했을 수도 있어요. 이거 아까 내가 여기 계약 잘못했어 아까. 그래서 하여튼간에 여기가 14예요. 더하기 이게 아까 몇 나왔죠? 31 나왔나? 더하기 9예요. 여기가 24 .bd 이렇게 나오죠. 4, 2, 8, 4, 4, 4, 16. 그럼 여기 더하기 24. 얘는 5가 나오고 마이너스 41이에요. 그러면은 5로 나눴을 때, 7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거니까 나누기를 대충 때려도 되죠? 나머지 0, 7, 4, 28, 3. 요건 7 나누면 7, 하나 없어지고 7, 4, 28 하면 1 나올 거고요. 여긴 3 나오고, 여기는 그냥 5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7, 5, 35. 정리되면은 7 나오는데? 이게 0 나와버린데?
0이 일요일인가?
0이, 네, 일요일이에요.